최근 어떤 종교 지표 조사에 따르면 그 가톨릭 교회에 대한, 그러니까 범그리스도교에 대한 이 시민 대중의 신뢰도나 호감도가 다소 과거 20년 동안보다 다소 떨어진 그 지표로 해석이 됐습니다.
네.
이제 이런 호감도나 신뢰도라는 말보다는 믿을만함이라는 그러한 정의 속에서 그 교회에 대한 믿을만함이 떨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믿을만함 혹은 믿음직함의 척도를 회복하기 위해 교회와 저희 교우들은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무엇보다도 신앙과 일상적인 삶이 유리되지 않아야 되겠다. 우리 신앙생활이 일상생활에 강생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이 있죠. 유학에. 성자는 천지도고 성지자는 인지도다.
네.
성의 경지는 하늘의 도이지만은
네.
성의 경지에 이르려고 노력하는 것은 인간의 도다. 예수님께서 성부 하느님 아버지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자 되거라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성부 완전하신 것처럼 우리가 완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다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것을 목표로 삼고 최선을 다하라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는가.
네.
그래서 저는 신앙을 일상생활에 육화의 신비처럼 강생할 수 있도록
네.
노력하자. 부족한 것은 어쩔 수 없다. 그러나 부족한 것을 감출 필요도 없다.
네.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그대로 우리가 보이고 인간적인 한계는 어쩔 수 없지 않느냐. 그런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다 이해해 줄 것이다.
네.
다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하지 않은 것처럼 위장하거나 위선적으로 나가는 것이 문제지. 예, 우리가 솔직해진다면은
네.
이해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예, 라틴어 속담에 errare est humanum, 잘못하는 것은 인간의 일이다.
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잘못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제 입으로 말한 그런 내용, 제 입으로 설교한 내용, 제 입으로 가르친 내용들을 제가 그대로 다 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네.
왜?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성 때문에.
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제가 받은 잔은 커피잔인데 커피잔에다가 한 말짜리 물을 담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커피 한 잔 채우면 저는 끝입니다.
네.
예. 한 말의 물을 못 담았다고 해서 저에게 질책하면 제가 어쩔 수 없죠. 예. 나 그릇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솔직히 얘기하는 것이 필요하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할 필요도 없고 너무 비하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소중한 고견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그렇게 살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노력할게요.
<laughs> 네.
<laughs>